일단 얘를 지엑스라고 뒀을 때 에프엑스가 지프라임 엑스인 거 맞죠? 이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항등식이고 이거 미분하면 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. 나올 건데 그럼 마지막에 구하란 에프이는 지 프라임 이 구하란 얘기입니다. 자, 얘가 지엑스인데 제가 조금 뭐 이쁘게 써보면 전개하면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나는 이놈을 미분한 함수가 필요하지. 그럼 분수함수의 미분법 써야 되지. 분수함수의 미분법. 자, 그럼 지프라임 엑스는 일단 분모는 뭐 해야 돼요? 제곱. 그 다음에 위에 거 미분, 아래 거 그대로지. 위에 거 미분, 아래 거 그대로. 이렇게. 자, 이거 미분한 게 이거고요. 아래 거 그대로 갖다 곱했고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아래 거 미분이지. 아래 거 미분하면 일이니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n은 팔이라고 했고 n은 팔이라고 했고 x에는 이를 집어넣어야 지 프라임 이를 구할 수 있겠지. 그럼 지 프라임 이를 구하면 분모는 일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이거 팔이니까 일 더하면 구고요. 이에 여덟 제곱 빼기 일에다가 이 집어넣었으니까 얘는 또 일이고요. 이에 이거 구하라고 나온 문제 같네. 맞니? 좀, 좀, 아유, 좀. 이에 여덟 제곱으로 묶어내면 여기서 구 남겠고 여기서 이 남겠죠. 얘랑 얘 계산하면 플러스 일입니다. 뭐 굳이 어거지로 풀면 이렇게 풀라고 나온 것 같아요. 이의 여덟 제곱이 이백오십육이죠. 이백오십육에 칠 곱하면 일, 일의 자리는 이로 떨어질 거고 플러스 일 하면 일의 자리가 삼 이내를 찾는 게 뭐 가장 확률은 좋아 보입니다. 답이 몇 번, 몇 번으로 나와 있니? 네, 일의 자리 삼 이내가 이 번밖에 없네요. 네.